인천 가는 건가? 인천 가는 건가?
어, 그냥,
어, 윤구야 벌써 도착했어?
어, 아니야, 가고 있어. 나 지금 공덕이야, 공덕.
공덕이야?
어,
실례하겠습니다.
어서 오세요.
안에서 전자담배 펴도 돼?
어, 어.
안 피지? 어.
한 번은 허용할 거예요.
아니야.
제가 커피를 준비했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촬영 괜찮겠어?
어? 하고 있, 하고 있는데 뭘. 잘 마실게요.
어어. 그게 네 거야, 맞아. 어디로 가야 되나? 여유 갖고 가자고. 오늘 안에만 가면 되잖아.
음, 맞아, 맞아.
어.
천천히 가자.
이쪽이었네요.
웅 가는 차가 저희 앞에서 만나잖아, 막.
아, 그럴 필요가 없어.
맞아.
대학은 스무 살에 들어가고
그치?
연극과.
음. 정말, 정말 쉽지 않지. 해남으로 계획해서 가는 건.
아.
광현이는 정말 진짜 너무 귀여웠어. 그 밥, 밥, <laughs> 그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아, 너무 귀여운 거야, 진짜.
어. 아.
그래서 내가 막, 너 동네 바보 같다고.
아.
<laughs> 그러니까 막 되게 해맑게 웃어.
아.
광현이 되게 해맑게 웃잖아.
아.
막.
해 말고 애가.
음, 쭈뼛쭈뼛하고 있으니까 네가 와서 말 시켜줬거든.
그래?
어. 광현, 광현이한테 들었다. 이렇게.
요 정도 세팅 나쁘지 않죠?
네네. 방금 제 커피였어요?
야, 진짜? 아씨.
아, 그 정도야?
아, 미안해. 뭐?
그 정도로, 아이씨, 이 정도, 이 정도로 해야 돼?
아니 아니 아니.
어.
네가 네가 불편할까 봐 그랬지.
아니야, 너무 편해. 앞으로 어때요?
그 밑에 있는 게 앞으로 이동하는 거야. 밑에 이렇게 길게 어.
아, 이렇게.
높이 조절도 할 수 있어.
응.
와.
야, 이거 오른, 오른쪽 진짜 이쁘지 않아?
음. 기가 막히다.
어. 담아야 돼, 담아야 돼, 이거 진짜.
와. 바다 같아.
죽인다, 진짜. 진짜 멋있다, 진짜.
말이 돼. 너무 운전 잘하세요. 편안해요.
아, 난 진짜 잘 될 것 같아.
아, 너 잘 될 것 같아.
아, 너도.
그러니까 이거 뭐 서로 정말.
음.
윤구가 사준 핫도그와 콜라.
아. 네, 어, 고향식당 느낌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진미식당.
어.
야, 뭔가 진미식당은 다 맛있어. 아, 감자탕이야? 씨, 뭐야. 아니나, 우리는.
가보죠.
좋아요. 고. 신발을 벗고 하는 모습.
여기서 사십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요.
아,
깔끔하게. 주유도 해야 되고.
아,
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
알겠습니다. 어, 어, 뭐 들어갔지?
어, 뭐야, 족제비 같은데? 어.
어, 나 그림자인 줄 알았어.
고양이는 아니었어. 오른쪽이 바다야.
음, 그러네.
딴 걸 다 떠나서 현장에 왔다는 게 진짜 기쁘더라. 그것도 영화 현장.
음, 누구랑, 누구랑? 아, 누구랑 왔어?
미남이 형.
아,
미남이 형이랑 벌써 세 작품째야.
아. 그리고 올 때 또 누구랑 왔지?
아, 혼자 오진 않았는데.
어, 아, 기억 안 나?
가만히 있어.